안녕하세요, 비비스티커 계신 시민 여러분, 전 여러분들의 시장 비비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얼빡으로 찾아왔고요. 여기는 제가 지금 세수하다가 손톱으로 긁어버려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은 그간 여러분들이 댓글에 브러쉬 추천 좀 해달라는 댓글이 좀 많이 보여가지고 같이 메이크업 하면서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느낌으로 한번 브러쉬 강의 같은 걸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저는 메이크업 할 때 브러쉬들을 비싼 것만 쓰진 않고요. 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을 씁니다. 제 데일리 메이크업 룩을 완성하려면 적어도 한 20가지의 브러쉬가 필요한데요. 그만큼 브러쉬 광인 저랑 오늘 메이크업 브러쉬를 한번 자세히 살펴봅시다. 저는 제가 지금 파운데이션이랑 눈썹까지만 하고 왔고요. 파우더 들어가 줄게요. 오늘은 좀 어플리케이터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되는 날이니까 조금 말이 많아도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파우더를 할 때 우리가 이런 분첩이라고 불리는 타입이 있고 용도에 따라서 이런 브러쉬들로 사용을 하죠. 이런 분첩으로 표현하는 거와 브러쉬로 표현하는 거와 다른 차이점은 분첩 같은 경우는 압력을 가해서 그 압력 그대로 피부에 올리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두껍고 그만큼 뽀송하고 블럭기 있는 파우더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브러쉬, 다양한 브러쉬 같은 경우는 털의 모질 혹은 응집력에 의해서 표현감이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코 옆 같은 경우는요, 루즈 파우더들 있죠. 이런 브러쉬, 약간 훌렁훌렁한 브러쉬에 충분히 먹이신 다음에 저처럼 세미 베이킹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얹어줘요. 얹어주고 남은 잔량으로 섀도우나 베이스가 올라가야 되는 눈가 발라주고 한 번씩 털어내주면 됩니다. 굳이 코를 분첩이 아닌 이런 걸로 쓰냐면요, 코는 굴곡이 많죠? 이런 피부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무너질 때 조금 예쁘게 무너지려면 주름 사이, 모공 사이에 파우더를 잘 넣어줘야 해요. 이렇게 평면적인 분첩보다는 모질감이 조금 있는 이런 걸로 쓰는 게 좋겠죠? 저는 피부 자체가 텁텁한 피부 표현이 안 어울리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런 훌렁훌렁한 브러쉬로 발라주는데요. 조금 더 내가 유지를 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생긴 것도 써요. 이 브러쉬를 모아주는 쇠를 보시면 이쪽이 훨씬 더 쫄깃하게 보여주죠. 그래서 내가 더 두껍게 하고 싶다, 오늘 좀 파우더 좀 빡세게 하고 싶다, 근데 그 분첩의 텁텁한 느낌은 싫다 할 때는 이렇게 해서 사선 브러쉬 이렇게 묻혀준 다음에 눌러가면서 이렇게 하면은 피부에 닿는 각도가 완전히 100%로 닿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뽀송하게 바로 올라가죠. 그래서 내가 조금 지속력이나 피부 컨디션을 조금 뽀송하게 만들고 싶은 날에는 숱 많지만 사선으로 커팅돼 있어가지고 피부에 닿는 이 각도 자체가 딱 들어맞는 제품들을 씁니다. 그래서 어떤 도구를 표현하냐가 정말 많이 달라지는 게 또 이 파우더예요. 그 결론은 저는 이런 분첩, 내장되어 있는 분첩 어플리케이터보다 제가 따로 구매해서 쓰는 이런 브러쉬 타입을 선호한다.
다음은 블러셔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쓸 블러셔는 요건데요. 저는 블러셔 브러쉬 이렇게 총 3개를 쓰는데 왜 3개냐면 그날그날 무드에 따라서 이것도 바꿔서 써주는 편입니다. 이 제품은 홍대 르브와라는 브러쉬 전문 매장, 커스텀 브러쉬 전문 매장에서 구매한 거고 이거는 필리밀리 제품입니다. 요거는 스튜디오 17 브러쉬 제품이에요. 사냥모 브러쉬는 조금 뻑뻑한 baked 타입을 갈아서 발색하기 좋은 어플리케이터고 이렇게 인조모인데 조금 상대적으로 숱이 없죠. 어디 가나 있는 이런 브러쉬 같은 경우는 대중적인 발색을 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중적인 발색 그리고 너무 센 발색 딱 중간에 낄 수 있는 게 이런 브러쉬입니다. 이 아이는 끝까지 되게 잘 모여있죠. 형태를 유지하면서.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끝에가 훌렁하게 퍼져 있습니다. 근데 숱이 없기 때문에 조금 옅은 발색을 내주는 거고 가운데 아이는 숱은 많은데 끝으로 갈수록 팍 하고 퍼져 있기 때문에 대중적인 발색을 내줄 수 있는 거죠. 그럼 저는 오늘 브러쉬 입문하시는 분들이 딱 좋아하실 만한 브러쉬로 블러셔를 발라볼게요. 딱 어느 정도인지 알겠죠? 이 컬러가 되게 약해 보이는데 엄청 센 컬러란 말이에요, 여러분. 저는 딱 이 정도 발색이 예쁜 것 같아요. 데일리로 하고 다니기에는. 이 블러셔는 진짜 추천하는 블러셔거든요, 제가 여러분. 색감이 너무 이뻐. 발그레한 색감이라서 좋아합니다, 제가. 그래서 살짝 정리를 해보자면 제가 추천하는 파우더 브러쉬는 필리밀리 팬 브러쉬 851번 팬 브러쉬랑 오키의 PIB 08번이랑 피카소 꼴레지오니의 32번 브러쉬 이렇게 되겠고요. 블러셔 브러쉬 같은 경우는 딱 두 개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내가 조금 세게 바르고 싶다 할 때는 스튜디오 17의 블러셔 브러쉬 833번이랑요. 좀 옅게 바르고 싶다 하실 때는 필리밀리의 884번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contouring 브러쉬 같은 경우는 딱 여러분들이 그냥 이것만 있으면 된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쿠팡에 지금 뜨는 이 제품 검색하시면 3개인가 4개 세트로 팔거든요. 그 중에서 이렇게 생긴 브러쉬가 딱 노즈 쉐딩에 적합한 브러쉬고 이 브러쉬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물어본 브러쉬예요. 코 하이라이터 브러쉬. 일단 보여드릴게요. 브러쉬에 대한 이해를 하려면 딱 화장품을 만졌을 때 아, 이 제형이 어떤 제형이구나, 이 제형에는 이 브러쉬를 써야지, 이런 감이 약간 잡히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브러쉬를 많이 갖고 있어도 그걸 활용을 못하는 거니까. 어쨌든 코 쉐딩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티나게 하는 게 그렇게 예쁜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움직이는 사물이기 때문에 좀 자연스러운 그림자를 주는 것까진 괜찮지만 막 이렇게 T자 빡 선을 주는 건 별로다. 나는 코 쉐딩도 이런 브러쉬로 하기 진해요 하시는 분들 있죠. 마찬가지로 홍대 르브와 가시면 이런 브러쉬를 팔거든요. 진짜 무슨 탈모온 브러쉬 같고 모여있긴 하지만 기장감이 길어서 끝에가 조금 퍼져 있죠. 거의 펜 브러쉬라고 봐도 되는 건데 이거는 그냥 어떻게 묻혀도 안 묻어요, 잘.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명도 조절할 필요 없고요. 올라가는 듯 안 올라가는 듯 하지만 색깔은 얹어집니다. 그래서 전 초보분들에게 이런 브러쉬 정말 추천드려요. 이거는 제가 르부아에서밖에 못 봤거든요. 이런 브러쉬는 르부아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자연스러운 코 쉐딩 같은 카테고리는 타겟팅이 확실하지 않은 브러쉬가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화장을 잘 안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리고 다음은 하이라이터인데 하이라이터도 필요에 따라 쓸 수 있는 브러쉬가 나뉩니다. 이 정도로 나뉘어 볼게요. 이거 지금 코 하이라이터 기준입니다, 여러분. 지금 가운데 거는 펜 브러쉬 같이 생겼죠? 제가 말씀드렸던 이 브러쉬 같은 경우는 조금 응집도 있게 모여있고 기장감이 그렇게 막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은 힘있는 브러쉬처럼 보이죠? 그리고 요거는 약간 번외인데 손가락 같은 느낌을 좀 낼 수 있는 브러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보여드릴게요. 이건 오프라에서 이번에 새로 런칭된 데이드림이라는 컬러거든요. 내가 오늘 조금 데일리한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키의 SUN03번 브러쉬입니다. 정말 옅게 묻힐 수 있는 브러쉬예요. 이렇게 묻힌 듯 만 듯한 이런 브러쉬에다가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굉장히 옅게 발색이 올라가죠. 오히려 필터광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옅은 발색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같이 취향이 특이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정도 발색도 사실 강하다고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이쁘다, 컬러. 이거 이쁘다. 필로우 토크 다음으로 이거 조금 감기는데요, 저한테? 확실히 신상 컬러들은 예쁜 것 같아. 요거를 코랄 컬러라고 했는데 코랄이긴 한데 그렇게 따뜻한 코랄만은 아니고 핑크기도 약간 느껴지는 코랄이라서 어쨌든 이거는 그냥 갖고 있으면 옅은 발색을 좋아하시는 여러분들 있죠. 딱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브러쉬고 나처럼 센 사람들 있지. 필리밀리 브러쉬 세트 중에서 베이스 브러쉬라고 들어있거든요. 원래 섀도우를 쓰라고 나온 브러쉬예요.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이런 느낌으로 조금 더 코에 진주를 박을 수 있는 느낌은 이런 거예요. 대중에 느끼시는 분에 따라서는 텁텁하다고 느낄 수 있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저는 항상 이렇게 센 브러쉬와 옅은 브러쉬 중간인 요거를 제일 많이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요걸 항상 물어봐 주시는데 이거 진짜 다 쓸만해요. 한 개가 지금 없어졌는데 한 개가 약간 요런 총알 브러쉬 느낌 나는 요런 브러쉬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맨 끝에 있는 이 검은 색깔 브러쉬는 원래 이게 제품이 아니라서 요거로도 발색을 많이 합니다. 나는 요게 제일 각도로 봤을 때나 표현력으로 봤을 때나 하이라이터를 세게 하는 걸 좋아하는 나 같은 사람들 있지. 그런 사람들한테 예쁘게 잘 맞는 브러쉬라고나 할까? 그래서 이거 잘 써요. 자, 이제 드디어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사실 지금까지 브러쉬 얘기는 아이 메이크업에 비하면 별거 아닌 브러쉬고 아이 메이크업부터가 진짜 세분화된 브러쉬의 영역이거든요. 저는 일단 아이 메이크업을 할 때 빨리 끝내는 게 목적입니다. 예쁘게 하는 것도 목적이긴 한데 빨리 끝내는 게 중요해요. 저는 베이스 섀도우를 바를 때 이런 제품을 선호합니다. 딱 봐도 엄청 크고 모가 많고 뚱뚱한 브러쉬들이죠. 빨리 하기에 이런 브러쉬가 왜 좋냐면은 경계가 안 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베이스 섀도우라고 생각을 하면은 사실 커버야 이 정도거든요. 제가 그냥 후뚜루마뚜루 잘 쓰는 건 필리밀리 550번 브러쉬거든요. 피부톤이 조금 어두운 편이라서 베이스 섀도우가 조금 명도가 어두운 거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걸로 먼저 이렇게 깔아줘요. 지금 어떻게 발라도 여러분 경계가 안 지죠? 저 지금 엄청 대충 바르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블렌딩이 샥 하고 돼 있는 느낌이잖아. 이런 느낌 때문에 이런 훌렁훌렁하고 뚱뚱한 브러쉬들을 못 버려요, 여러분. 나는 매일매일 진한 메이크업을 하는 사람이고 생존 메이크업을 하기 때문에 그냥 막 이렇게 끝낼 수 있는 브러쉬가 너무 필요한 거야, 나한테는. 경계 안 지고 지금 베이스 끝났죠? 눈두덩이에 뼈에 맞춰서 지금 다 끝났어요, 벌써. 그래서 베이스는 필리밀리 550번을 제일 사랑합니다. 제일. 그리고 이제부터 나올 브러쉬들도 상당수가 필리밀리 겁니다. 싹 다 필리밀리죠, 여러분. 싹 다 여러분들이 올리브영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잘 보세요. 눈 앞머리에 제가 이렇게 팔 때는요, 이걸 쓰거든요. 필리밀리의 514번 브러쉬. 이런 조그만한 브러쉬들 있죠. 이런 게 진짜 잘 안 나오는데 필리밀리에서 이거를 해냈더라고요. 이런 조금 깊이감 있는 컬러들로 눈 앞머리를 파줍니다. 근데 이렇게 땅땅한 느낌의 브러쉬는 경계가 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경계가 지라고 쓰는 브러쉬이기 때문에 이거는 상관없어요. 저는 앞에를 왜 이렇게 하냐면 눈을 딱 떴을 때 이 앞에 이런 식으로 음영이 홍 가 있고 그 바깥으로 하이라이팅을 한번 확 주면은 밝고 어두운 게 이런 식으로 합쳐지면서 진짜 내 눈뼈 같거든요. 그래서 착시 효과를 주는 거죠. 눈이 좀 더 시원해 보이게 앞쪽이. 앞에 이걸로 파줬으면 뒤에 연장 라인 같은 경우는 저는 이걸로 파줍니다. 필리밀리 512번. 조금 더 미디한 컬러감을 섞어서 경계가 안 지는 이런 제품들. 이 브러쉬도 경계가 좀 잘 안 지거든요. 아이 홀 쪽 좀 타고 올라가줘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브러쉬로 밑에까지 한번 넓게 칠해줘요. 필리밀리 브러쉬들이 여러분 너무 세분화가 잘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쓰기에도 아마추어 분들이 쓰기에도 너무 괜찮은 초이스라서 요즘 필리밀리가 저는 해외 브러쉬 필리밀리 선에서 정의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다음 애교살 잡기 개꿀 브러쉬도 필리밀리입니다. 필리밀리 536번 브러쉬인데요. 보시면 두께감 자체가 좀 두꺼운 편이고 좀 뭉툭하게 끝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애교살 잡기가 좋습니다. 피부에 닿는 느낌도 절대 거칠거칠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애교살을 아이브로우 펜슬이나 그런 걸로 띡 그리시고 다니시는 분들 있죠. 저는 그것도 뭐 개인의 취향이니까 상관없다 생각하는데 조금 더 진짜 그림자 같으려면 섀도우로 표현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조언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제 그림자가 그렇게 자연스럽다는 건 아니고 저는 일부러 좀 세게 하는 거고요. 진하기만 조금 높여서 사용을 하시면 저는 충분히 자연스럽게 표현 가능하다 생각하거든요. 전 여기까지 해주고 아이라인 그려주고 올게요. 자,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하고 와줬고요, 여러분. 이제부터 삼각존 브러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제가 원래 정말 즐겨 쓰던 삼각존 브러쉬 같은 경우는 필리밀리 511번 브러쉬입니다, 여러분. 511번 브러쉬인데 리뉴얼이 되면서 이 필리밀리 511번 브러쉬가 모 기장이 조금 길어졌어요.
하얀색 쪽이 리뉴얼 된 건데 모가 길어지면서 끝에가 훨씬 얇아진 거 보이시죠 지금? 저는 옛날 511번을 좋아하긴 하는데 뭐 요것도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도 옛날 게 좋다는 거. 이런 삼각존에 딱 바르기 정말 약간 훌렁훌렁한데 힘이 있는 브러쉬라서 요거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옛날부터. 지금 보이시죠 여러분? 제가 부러졌는데도 불구하고 테이프로 감아서 쓰는 거 보이죠? 오늘은 흰자 연장도 해주겠습니다. 오랜만에 흰자 연장을 하니까 조금 부자연스럽게 된 것 같은데 뭐 괜찮아요. 눈 앞머리 하이라이터 브러쉬 같은 경우는 제가 요거를 다른 분들이 쓰는 건 한 번도 못 봤어요. 저는 아이라이너 브러쉬인 필리밀리의 518번인 것 같아요. 지금 지워져가지고 안 보이는데 이걸 쓰거든요. 눈 앞머리는. 조그만데 힘이 있는 브러쉬라서 이런 거 좋아합니다. 저는 눈 앞머리에는. 저는 하이라이터 해주면서 너무 과하게 튀어나온 이 아이라이너 있죠? 눈 앞머리 아이라이너. 그런 거 살짝 없애줘요. 하이라이터 밑으로. 그리고 약간 이 힘 있는 걸로 라인감 한번 더 따줘요. 이렇게 밑으로 들고 음영 바깥쪽으로 라인감을 한번 더 따주는 거예요. 이렇게. 확실한 하이라이팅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사선 하이라이터 브러쉬로 괄호를 조금 더 확장해주는 느낌으로 아래로도 한번 이렇게 뻗어줍니다. 애교살 지나서 아래로도 이렇게 한번 뻗어줘요. 하이라이터로. 그러면 큰 괄호가 한번 생기는 느낌이죠. 이렇게. 제가 요즘 꽂힌 애교살템은 웨이크메이크 글리치 스틱 중에서 05번 녹턴입니다, 여러분. 저처럼 언더 음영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이게 약간 듀얼 크롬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깊이 있는 핑크감이에요. 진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봤다니까요. 보이죠? 핑크인데 막 밝은 핑크가 아니라 좀 어두운 핑크. 너무 이뻐. 이 컬러 진짜 녹턴 여러분 이렇게 딱 봤을 때는 진짜 개똥색 같이 보이잖아요. 근데 이쁘다니까. 진짜 많이 물어보더라고. 이거 뭐 발랐냐고. 그때마다 다 녹턴이었어요. 올해 잘 산 템 중 하나가 이거로 꼽힐 만큼 너무 색깔이 이쁩니다, 여러분. 핑크랑 그린감이 섞여있는 글리터인데 진짜 이뻐요. 포인트로는 제가 또 요즘 꽂혀있는 히든 앵글 제품 써줄게요. 3CE 히든 앵글 가운데서 뒤까지 위주로 써줍니다. 좋아요. 아니 오늘 필리밀리 제품으로 거의 눈 메이크업을 다 한 것 같은데 아 필리밀리 브러쉬 잘 만들어요. 앞으로도 계속 내돈내산 할 것 같아. 자, 그리고 요즘 제가 광대 하이라이터에는 이 제품을 쓰거든요. 필리밀리 856번 미디한 느낌의 펜 브러쉬인데 광대 쪽에도 데이드림 발라볼게요. 얘가 약간 핑크기가 있는 제품이라서 블러셔 위에 발라도 잘 어우러지거든요. 오히려 어두운 곳에서 봤을 때가 더 예쁜 느낌? 입술 바르면 끝나겠네. 필리밀리 885번 요 포인트 블러셔 브러쉬 같은 거 있거든요. 이 브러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진하게 블러셔 올릴 때도 좋고 입술 위쪽 있죠? 약간 무드를 연장시켜줄 때 입술 위쪽에 이렇게 바르기도 좋아요. 이렇게 인중 쪽에 조금 발그레한 연출해줄 때 이런 느낌?
제가 항상 쓰는 이 오버립 브러쉬 같은 경우 다이소에 있거든요. 이 제품은. 이렇게 생긴 브러쉬 한번 찾아보세요. 다이소가 수시로 단종이 돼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것 같아요. 오늘 립은 그냥 약간 누드립 발라줄게요. 색깔이 있는 듯 없는 듯한 누드립입니다. 뮤드가 이런 누드한 거 좀 잘 만드는 것 같아. 제형이 엄청 blurry해요. 우리 글로스까지 한번 발라볼까? 에뛰드 다이소 글로스로. 이뻐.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글로스의 유행이 끝나는 걸 제일 무서워해요. 왜냐면 글로스만큼 느낌을 확 바꿔줄 수 있는 확실한 게 없거든. 뭐 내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나는 무서워요. 글로스 유행 끝나는 게. 한때 한참 블러한 립만 막 바르던 시절이 있잖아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네, 어쨌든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브러쉬 추천하면서 같이 데일리 메이크업을 찍어봤는데 제가 오늘 추천드릴 메이크업 브러쉬 쭉 한번 읊어드릴게요. 대부분 필리밀리로 노미네이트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왜냐면 필리밀리가 잘 만들어요, 브러쉬를. 우선은 파우더 혹은 쉐딩 브러쉬, 턱 쉐딩 브러쉬로 꼭 필요한 거는 필리밀리 851번 펜 브러쉬는 꼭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가격 대비 너무 좋고 잘 만든 브러쉬가 맞아요. 블러셔 브러쉬로 조금 유용하게 쓸만한 거 필리밀리의 884번. 이건 좀 여리여리하게 데일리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수 필요한 브러쉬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섀도우 브러쉬 베이스로는 필리밀리 550번. 직장인분들이 매일매일 빠르게 생존 메이크업 하셔야 하는 분들 있죠. 이거 하나면은 베이스 경계 없이 그냥 확확 바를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저처럼 이렇게 진한 컬러 아닌 분들은 더 쉽게 바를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애교살 그릴 때 좀 좋은 필리밀리의 536번 브러쉬. 요거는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있으면 애교살 삼각존, 눈 앞쪽에 패인 음영 처리하기까지 정말 좋은 브러쉬거든요. 있으면 잘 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쿠팡에서 파는 브러쉬 세트 한 개 더 있는데 그것도 되게 실용적이거든요. 이렇게만 있으시면 여러분들 메이크업 할 때 뭐 딱히 어려움 없다고 생각 들어요. 코 하이라이터, 코 쉐딩, 살짝 블렌딩 브러쉬, 애교살 혹은 섬세한 삼각존, 그리고 쌍꺼풀 라인 연장 브러쉬, 베이스 브러쉬, 블러셔 브러쉬, 쉐딩 혹은 파우더 브러쉬까지 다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렇게가 필수적인 에센셜이라고 생각해요. 초보자분들, 아마추어분들, 뭐 어떤 분들이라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브러쉬 추천 한번 드려봤고요. 너무 길었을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 평소에 비해서 제 영상이 그렇지만 정보 전달하려는 제 마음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별거 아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합시다, 여러분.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Bye bye.